이번에는 사업수행관리 챕터의 수행점검관리 그리고 문제사업관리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행점검관리입니다. 민간보조사업자가 수행상황 보고서를 작성하고 지자체 사업 담당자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 위치는 사업수행관리, 수행점검관리, 수행상황 보고서 관리입니다. 수행상황 보고서 관리 메뉴에서 회계연도와 등록일자 등을 선택하시고 보조사업을 선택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수행상황 보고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수행상황 보고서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수행상황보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셔야 합니다. 수행상황보고 등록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수행 상황보고 등록 팝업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민간 보조사업을 조회하시고 보조사업자 사업연도 그리고 수행보고 차수, 수행상황보고 개요, 내용 등을 입력합니다. 하단에 사업 추진 현황, 보조금 집행 기준 준수 여부 등의 카테고리로 해서 목록을 확인하시고 예, 아니요, 해당 없음을 선택합니다. 혹시 수행 상황 보고에 필요한 파일이 있다면 파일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파일을 첨부합니다. 저장 버튼 클릭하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수행 상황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자치단체에서 수행 상황 보고서를 요구하는 경우 지금 우리가 함께 봤던 방식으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문제사업 관리입니다. 보조사업자는 사업 내용에 대하여 수행 포기, 또 일시정지 사업에 대한 조회 등이 가능합니다. 메뉴 위치는 사업수행관리의 문제사업관리, 수행포기 신청관리입니다. 수행 포기 신청관리 메뉴에서 회계연도와 보조사업명을 선택하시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수행 포기 신청 목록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사업을 수행하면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는 경우는 없어야 하겠지만 부득이한 이유로 사업 포기를 하셔야 된다라고 한다면 우측 하단에 수행 포기 신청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포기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수행 포기 신청 등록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수행 포기 신청 등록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회계연도와 보조사업을 선택하시고 사업 정보를 확인해 보신 후에 사전 협의 일자 그리고 사전 협의 내용 등을 입력하시고 저장 버튼 클릭, 그 후에 제출 버튼을 클릭해서 수행 포기 내역을 제출합니다. 수행 포기 신청을 하고자 하는 사업이라도 집행이 한 건이라도 이루어진 적이 있다면 정산 작업을 모두 마무리하시고 수행 포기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 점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 안내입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봐야 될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 내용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용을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탬이 시스템 교육교재는 매월 초에 보탬이 시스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 단순한 사용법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1660-1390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